팁 하나 더 써야 될 수도 있다. 그렇게 얘기했거든. 그러니까.
제가 사백 미터를 전력으로 뛰어봤는데요. 아, 일 분을, 아, 일 분을 깰 줄 알았는데 한 이백오십 미터 지점부터 힘이 쭉 빠지더라고요. 그래도 끝까지 한번 뛰어봤는데, 아, 결과는, 아, 시간은 일 분, 딱 일 분. 아, 최근에 양예빈 선수가 아, 사백 미터 아, 뛰었는데요. 아, 뛰어보니까, 직접 뛰어보니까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쉽지가 않네요. 아, 다음에는 오십팔 초 목표로 다시 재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